이거는 숨길 수가 없는 게 이제 그냥 터질 일인 거예요.
생각보다 심각하구나.
시한폭탄 같은.
어머.
그러면은 고민이 본성을 숨기고 평생 살 수도 있을까? 이게 진짜 고민이 아니었네.
그치. 본인이 숨긴다고 해결이 되는 사람의 인연이라는 건 알 수가 없잖아. 사람의 인연이라는 건 알 수가 없잖아.
결혼 준비하다가 오빠 청첩장 발송 명단을 보게 됐는데 거기에 전 남친 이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큰 한방이었던 거야. 떠버리. 진짜 제일 짜증나는 스타일.
진짜.
아니 어느 정도로 떠들고 다니는 스타일인데 솔직히 얘기하면 좀 질이 나쁜 친구였거든요. 무리한 스킨십을 요구할 때도 있었고. 어머, 무리한 스킨십. 무리한 게 뭔데? 본인이 가진 성적 판타지를 많이 요구했어요.
세상에.
새끼였네.
어머, 한혜연 씨.
욕을 너무 많이 했어 내가.
걔 떠들고 다니면 진짜 결혼식장에서 파탄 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드라마다 드라마.
오늘 저희 저 남자 납치하러 가요. 잡아놓고.
얘가 오늘 흥분했어 오늘.
잠깐만 불러가지고.
옛날에 떠버리 때문에 아픈 기억이 좀 있어요?
그건 아닌데 저 한 사람만 약간 잡아놓으면 다 행복해질 것 같거든요.
저런 스타일이면은 100% 신랑 친구들한테.
그렇지.
맞아요.
직접은 얘기 안 하더라도.
얘기하면은 그 얘기가 100% 들어와.
들어오는
만약에 얘기를 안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지만 계속 그게 족쇄처럼.
그렇죠. 그게 뭐 하루 종일 걱정을 하진 않겠지만 어느 날 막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올가매는 거죠.
불현듯.
막 철렁 내려앉고 그게 정말 나중에는 병이 되거든요.
그리고 꼭 뭔가 뭐 드라마나 영화를 같이 봐도 꼭 그런 내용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맞아,
그러면 나 혼자 어색한 거야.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맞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비 신부 베이비. 이제 어떻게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어떻게 됐어?
너무 급해요, 성격이.
잠깐만. 뭐라고 얘기했어? 뭐라고?
그리고 언니가 말해준 대로 그 전남친에 대해서도 살짝 얘기했어요.
그렇지.
살짝.
살짝.
그렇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 예비 신랑의 반응은 어땠어요?
제 얘기를 조용히 듣더니 오빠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왜?
항상 옳지 않아도 돼. 항상 옳지 않아도 돼. 그냥 앞으로도 지금처럼 나 사랑해주면 돼요.
한 선생님이다.
잘 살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무 멋있는 사람이다.
오, 소름이 탁 돋는다.
예.
너무 멋있다.
그래요.
저 죄송한데 지금 스튜디오에서 남자친구한테 한 분 반하셨다고 전해주세요.
저기 홍석천 씨가 반하면 진짜 괜찮은 남자거든요.
진짜로.
정말 부럽다.